우리 이 밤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에서부터 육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아, 읽겠습니다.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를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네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아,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가장 은혜로운 밤입니다. 이 밤에 우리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다섯 번째 교회, 이 사데교회를 향하신 우리 주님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이 밤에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사데라고 하는 도시는요, 이 군사와 산업의 중심지였습니다. 그, 그 도시 자체가 높은 지역에 위치해 있고, 그리고 이 그 큰 강이 이제 그 양쪽으로 이렇게 둘러쳤어요. 그래서 이 산 고지가 높을 뿐만 아니라 또 이 사방이 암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물이 다 이렇게 감싸고 있기 때문에 동쪽만 방어만 하게 되면은 어떠한 이 적군의 침략도 다 방어할 수가 있는 철옹성 같은 난공불락의 이 도시였습니다. 아, 이 금과 보석이 많이 나고, 그리고 또한 이 섬유 산업이 발달되어서 오늘날로 얘기하면 패션이죠. 패션이 아주 뛰어나서 소비 문화가 발달된 곳입니다. 에, 돈이 많아서 물질적인 풍요를 누리고 그리고 군사적으로 아주 안정된 부유한 도시가 사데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난공불락의 도시였음에도 불구하고 페르시아 시대와 그리고 알렉산더 시대에 이 성은 함락될 때가 있었습니다. 자, 이 사데 교회가 누가 이제 세웠는가 하는 거에 대해서는 성경에 기록이 되지 않았습니다만은 아마 어, 이 에베소 교회에서 삼 년 동안 사역하였던 사도 바울의 그 전도를 이제 그곳에 출신, 그곳 출신의 사람들이, 크리스찬들이 듣고서 가서 교회를 지었을 것이다. 그렇게 추정들을 하고 있습니다. 또 돈 많고 평화로운 도시에서 사는 부유한 성도들에 의해서 교회가 세워졌기 때문에 큰 교회를 어려움 없이 지었으리라 그렇게들 추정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보게 되면은요, 아직 다섯, 지금까지 이제 네 개의 교회를 보았습니다만은 다른 교회들은 이제 칭찬하고 책망을 이제 했는데 이 사데 교회만큼은 칭찬이 없었어요. 책망만 한 것입니다. 어, 뭐라고 책망했느냐 하면은 너희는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무서운 책망을 하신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살았으나 죽은 자로다 하는 이 말이 도대체 무슨 의미겠습니까? 뭐 살았으면 산 거고 죽으면 죽은 것이지, 뭐 어, 사는 것 같았지만은 너는 죽었다 하는 이 말의 뜻을 우리들이 분명히 아, 알아야 될 것입니다. 자, 이 말은요, 의학적으로 보면은 쉽게 이해되는 것이 있습니다. 어, 의학적으로 죽은 사람, 이, 이렇게 그 치료가 불가능한 사람을 둘로 이렇게 나누면 뇌사, 그 다음에 식물인간, 이거는 어, 치료가 불가능하죠. 그래서 이렇게 분류를 하는데, 이 맥박이 뛰고 체온이 있지만은 뇌사 상태가 되면은 생물학적으로는 살아있으나 죽은 사람입니다. 아, 그래서 죽은 사람으로 분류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식물인간은 다릅니다. 아, 보기에는 죽은 사람 같으나 그러나 아, 이 언젠가는 깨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죽은 사람으로 보지를 않습니다. 자, 뇌사자는 산 것 같으나 죽은 사람이요. 그리고 식물인간은 죽은 것 같으나 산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 그런데 이제 이 사데 사람들은요, 어, 이 말이 무슨 말인지를 쉽게 누구나 다 알 수 있어요. 왜 그러냐 하면은 이 사데 지역에 있어서 무서운 이, 어, 죄악을 아주 아주 잔혹한 죄를 지은 이 흉악범에 대해서는 그 사형이 이 특이한 거예요. 어떻게 사형을 시켰냐 하면은 산 사람하고 죽은 사람하고 같이 묶어놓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기가 막힐 것 아니겠어요? 아니, 산 사람을 죽은 사람하고 이게 징징 매어놨으니 이것처럼 더 끔찍한 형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죽을 때까지 그냥 죽은 사람하고 그냥 같이 묶어놓는 겁니다. 아, 그러니 사람들이 어, 저게 산 사람이냐, 저거 죽은 사람이지, 저거는 살았다 하나 죽은 사람이다, 그렇게 얘기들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이 사데 사람들이 잘 이해하는 그 문화적으로 너무나도 익숙한 살았으나 이름은 살았으나 죽은 자로다 하는 이 말씀을 가지고 사데교회를 책망하신 것입니다. 자, 오늘날 우리 가정을 보세요. 이해되는 말이죠. 어, 이 어떤 가정 보면 돈도 많고 뭐 명예도 있고 그리고 아, 뭐 잘 사는데 내막에 들여다보면은 이건 죽은 가정이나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가정에서 사랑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어? 부부지간에 서로 미워하고 보기만 하면 싸우고 집안이 다 모여, 모이면은 그냥 미워하고 그냥 그냥 싸움만 항상 한다면은 산 가정이지만 그건 죽은 가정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자, 이 사데 교회를 보게 되면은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누구나 다 성공한 교회로 보지만은 그러나 주님께서 보실 때에는 이 교회는 살아있으나 죽은 교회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데 교회는요, 다른 교회들이 겪었던 로마 제국의 핍박이나 박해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가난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이단들이 방해도 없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무런 외부의 공격도 받지 않고 가난하지도 아니하고 풍요로운 교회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교인들이 영적으로 무력감에 빠진 것이에요. 그래서 그대로 세상 풍조대로, 세상도 잘 먹고 잘 사니까 그냥 세상 풍조대로 신앙생활을 했다가 하다 보니까 영적으로 그냥 무기력해지고 영적으로 죽은 신앙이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살아있는 고기는 어떤 고기예요? 살아있는 교, 교, 어, 고기, 물고기는요, 물이 흐르는 대로 따라가지를 않습니다. 아, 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것이 산 고기지 않습니까? 그런데 물고기가 흐르는 물에 따라서 계속 떠내려간다면 그건 죽은 것이죠.
그리고 또 살아있는 물고기는 바다의 염분이 그 몸에 영향을 끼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를 딱 떠보게 되면 회가 바다에, 바다 물고기 회를 딱 뜨게 되면 짭짤합니까? 전혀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나 죽은 생선은 이십 분, 삼십 분이 되면은 부패하기 시작을 해서 소금을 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아, 그래서 살아있으면은 바다의 소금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자, 핍박도 없었고 이단의 영향도 없었던 이 사데 교회가 죽었다고 책망하시는 것은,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 하면은, 겉으로는 대단한 것 같지만은 그러나 이게 아니라고, 그리고 나태해지고, 그리고 적당히 세상과 타협을 하면서 적당주의 신앙으로, 안일한 신앙으로 변질해버렸다 하는 말이 살았으나 죽은 교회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의 말씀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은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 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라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모두 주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소금이다, 빛이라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우리 교회가, 성도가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게 되면은 죽은 교회, 죽은 신앙이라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와 한국 성도들이 과연 사회 속에서 빛과 소금의 직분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내 주변에서 내가 교회에 다니는 것을 아직까지 모른다면은 그것은 무슨 신앙이나 죽은 신앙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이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어둠 속에서는 어떠한 작은 빛도 그 빛을 발하여서 그 빛이 이 어둠을 물리치게 됩니다. 우리가 정말 소금이고 정말로 빛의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할 것 같으면은 어둠 속에서 반드시 그리스도의 빛을 발하게 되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 저거 빛인 줄을 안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빛을 이 밑에다가 아, 결코 두지 아니하고 높은 데 둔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하나님의 집이 화려하고 그리고 웅장하고 수많은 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드린다 하더라도 그 교인들이 안일한 신앙에 빠져 있고 적당주의 신앙의 심령 속에 들어있다고 스며들어있게 된다면은 그 교회는 죽은 교회가 되어가는 것이고 그 신앙은 죽어가는 신앙이라고 오늘 사데교회를 향하여서 주님께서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자, 사데교회가 그랬습니다. 중세교회들이 그랬습니다. 서구로파 교회들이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교회들도 서서히 서서히 그런 모습을 우리들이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사데교회가 그러면은 죽게 된 이유가 무엇이겠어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고 죽게 된 이유에 대해서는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과 사 절에 말씀하고 있는데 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행위가 없었다 하는 말이에요. 그 사 절에는 그 옷을 더럽혔다는 얘기입니다. 자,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행위를 찾아볼 수가 없다고 하는 이 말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행위가 없는 신앙은요, 두 가지를 우리가 지적할 수가 있는데, 하나는 외식하는 신앙입니다. 자, 신앙은 어, 무엇보다도 어떤 관계에 있어야 되냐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입니다. 일차적으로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이 신앙적인 관계예요. 여러분, 사람과 사람 관계는 이 세상 사람들도 얼마든지 다 가지고 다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생활하는 것이 이게 신앙 생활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신앙, 이거는 외식적인 신앙인 것이 체면 신앙이지. 그럼 구체적으로 외식하는 신앙이 무엇이냐 하면은요, 우린 바리새인들을 보게 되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외식 신앙의 대표적인 사람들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있지 않습니까? 자, 겉보기에는 어떠냐? 사람들 보기에는 거룩하게 그 심령 가운데 하나님이 가득 찬 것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마음 중심에는 하나님이 있다 없다? 하나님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있으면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 마음에는 뭐만 있느냐? 사람들만 있는 것이에요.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 것인가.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내 마음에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 아, 그렇게 해서 다른 사람들이 이 마음에 있게 되면 그거를 또 깊이 들어가게 되면은 무엇이 있습니까? 내가 있는 것이에요. 그 사람들 속에 나를 어떻게 평가하느냐. 그 사람들 속에 나를 지금 바깥에서 내, 나를 보는 거예요. 사람도 보고 나를 보고. 그러니까 외식하는 신앙은 뭐냐? 내 중심적인 신앙이에요. 그리고 언제나 내가 있고 언제나 뭐가 있나? 내 영광이 있는 거예요. 내 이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외식하는 자의 마음 중심은요, 언제나 내가 있고 내 영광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를 않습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은 결국 누구를 기쁘게 하는 것이냐? 자기 자신을 기쁘게 하는 것이고 자기를 위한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과 관계없어요. 그러니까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의 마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가만히 두고 계시겠습니까? 칭찬하시겠어요? 사람들은 칭찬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뭐라 구역질한다고 그래요. 구역질. 하나님의 이름을 하시면서 다 내놓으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앞에 내세우면서 자기 뒷궁리를 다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이 외식하는 신앙에 대해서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칠 절에 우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그랬어요. 사데교회의 신앙은 정확하게 자기 영광을 구하던 바리새인들의 신앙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는 어떤 어, 그 교회의 모습은 무엇이냐? 사람들의 모임이었어요. 세상과 다름없는 사람들의 모임이었던 것입니다. 거기서는 성령의 역사가 기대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살았다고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실상은 죽은 자로다. 그렇게 아주 명확하게 명확하게 지적하신 것입니다. 자, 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행위가 없는 것은, 없는 신앙은 또 다른 말로 얘기하면 이건 세속적인 신앙, 아니란 신앙입니다. 원래 이 성도라고 하는 말은요, 세상 사람들과 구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과 구별해서 우리들이 이, 이 교인들, 이 성도들의 이 모임이 바로 교회가 아니겠어요? 그래서 성도의 정체성, 교회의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은 구별입니다. 거룩이에요. 세상과 다르, 달리 구별된 사람들, 그것이 우리가 성도요, 어, 그리고 교회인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과 구별해야 되는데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인데 뭐냐 하면은 세상과 친구가 된 것이에요. 그래서 세상과 벗이 된 것은 하나님과 원수되었다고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간음하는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 되는 것이니라. 우리가 세상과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지게 되고, 세상과 함께 그냥 짝이 돼서 살면 하나님과 원수되는 삶을 살고 살게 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은요, 세상과 구별되는 것이 하나님의 복입니다. 세상과 구별되는 삶이 거룩한 삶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능력이 되는 것이에요. 왜 복이요? 왜 능력이 됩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역사하시기 때문에 거기는 하나님의 복이요, 하나님의 복이 넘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의 능력은 어디서 나오느냐? 거룩한 곳에서 나옵니다. 세상과 짝하는 곳에서는 하나님의 능력이 일어날 수가 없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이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 세속에 물드는 거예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 풍조에 따라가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에 따라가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과 반대하면은요, 왕따 당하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과 같이 어울려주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것을 조심해야 돼요. 세상에 이 물들다는 것은 뭐냐 하면은 하나님과 세상을 함께 섬긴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세상의 복, 세상의 형통, 세상의 성공, 세상의 영광, 세상의 칭찬, 이것을 하나님의 복으로 그렇게 생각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도 하면서 그리고 세상에서도 즐기는 것이에요. 뭐 거리끼는 것이 없는 것입니다. 평안하게 사는 것이에요. 교회가 점점 세상을 닮아가서 세상과 구별이 안 되면 이것이 세상적인 교회, 세속적인 교회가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우리 주님께서 살았으나 죽은 교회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세상 사람들이 뭐냐? 그게 교회냐? 우리하고 다른 게 뭐냐? 그래서 손가락질하는 것 아니겠어요? 그렇잖아요. 왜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들이 손가락질을 당하게 됩니까? 그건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열매가 없어요. 열매가 없으니까 죽은 신앙이죠. 교회가 세속화되었다고 하는 말을 사 절에서 뭐로 표현을 했냐면 옷이 더러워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어, 성도들은요, 우리 주일날 되게 되면 교회 올 때 거룩한 옷, 깨끗한 옷을 입어야 된다고 하는 그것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서부터 더러워진 것들, 그것을 교회에서 깨끗이 깨끗이 예수의 보혈로 우리 씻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예수의 보혈로 우리 성도들은 늘 깨끗이 씻어야 되는데, 성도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의의 옷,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서 우리가 죄 사함 받는 이 은혜를 우리가 저버리고 그냥 교회 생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영적으로 보면 세상에서 그냥 더러워진 거 그대로 교회에 와서도 그대로 그 삶을 살고, 회개 없이, 죄 사함 없이, 예수의 보혈의 필요도 없이 그냥 산다고 할 것 같으면 옷이 그리스도인의 옷이 더럽혀졌다고 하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이 예수의 보혈로 우리 신앙인들은 늘 씻고 늘 정결하게 하게 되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니까 뭐만 있습니까? 사람의 의가 나타나는 거예요. 나의 의가 나타나는 거예요. 복음이 아니라 인본주의적인 것들이 가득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모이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성도들이 모이면은 성도라고 하지만은 뭐에 대해서 얘기합니까? 자기 자랑을 하는 거예요. 자식들 자랑하는 거예요. 자기 사업 자랑하는 것입니다. 교회 숫자, 교회 헌금, 뭐 교회 사업들, 이렇게 자기 이런 세상적인, 세상적인 보다도 이런 것을 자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칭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해야 되는데 우리의 사람들을 자랑한다고 할 것 같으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세상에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의 의가 드러나지 아니하면 우리 세상의 옷 귀한 입고서 사는 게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금요일에 그동안 내 중심적인 그리고 나의 의의 옷을 우리가 다 벗어 던지고 예수의 보혈로 정결케 되어서 예수님의 입혀준 그 거룩한 옷을 입는 이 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는 이런 그, 그, 이 보혈로 씻지 않는다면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신앙의 길로 걷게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우리 주님께서는 이와 같이 죽은 사데교회를 향하여서 두 가지 명령을 하십니다. 뭐냐면 첫째는 깨어 있으라, 깨어 일어나라, 깨어서 일어나라 하는 것이고, 다음은 회개하라 하는 말씀입니다. 자, 이 절에 보니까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될 것을 굳게 하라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일깨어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은요, 정신 차리고 졸지 말고 정신 차리라는 얘기예요. 어? 일깨워, 일깨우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정신 차리고 졸지 말고 그 지금 다 죽어가는데 그 남은 신앙 가지고 다시 일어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이, 이 말도요, 이것이 사데교회, 아, 사데 에, 에, 이 지역에서는 이 말이 무슨 말인지를 사데 사람들은 당시 사데 사람 다 아는 거예요. 이거는 역사적인 사건이 있습니다. 일깨워서 일어나라고 하는 것은 역사적인 사건이 있는데, 이 사데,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 이 사데 이 성은요, 이렇게 물이 양쪽으로 이렇게 접해 있기 때문에 이 동쪽에만 이렇게 막으면 되거든요. 이것만 막으면 어디 들어올 틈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자, 항상 동쪽만 굳게 하라. 동쪽만 굳게 하면은 우리 이 성의 안보는 보장이 된다. 이것이 안보교육 전부, 전부였습니다. 그러니까 동쪽으로 나는 그 문만 딱 지키게 되면 어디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페르시아의 이제 왕들이 그 특별히 고레스 왕이 몇 번이나 공격을 했는데 번번이 실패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또 공격을 해와서 이 부하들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얘들아, 너희들이 저 성에 올라갈 수 있는 틈을 찾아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밤에 조각배들, 조그마한 조각배들, 그 이 전부 다 사사시 다 뒤졌어요. 다 이제 가만히 이제 뒤지는 거죠. 뒤졌는데 어디서 뭐냐면 투구가 딸랑딸랑딸랑해서 뚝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초가 이, 이, 이 보초 쓰다가 그만 졸다가 그냥 이 투구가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위에서 살살살살살살 내려와서 강변에 떨어져 있는 자기 투구를 쓰고 올라간 것을 조각배에 탄 이 페르시아 군이 본 거예요. 병사가 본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 이 보초 쓰는 이 병사가 살살살살살살 올라가는 걸 다 봤어. 왕에게 고했습니다. 그 밤에 전부 다 배를 타고 전부 뭐냐면 오, 싹싹 올라가서 딱 보니까 두 명이 보초를 딱 쓰는 거예요. 두 명 죽이고 그날 밤에 그 성을 점령한 거예요. 그리고 이 사대의 모든 사람들이 우리가 왜 노예가 됐을 때 우리가 왜 졌냐, 그걸 아는 거야. 그래서 뭘로 바뀌었냐, 동쪽만 지키면은 우리는 튼튼하고 굳게 하면은 우리는 끝난다. 그렇게 했던 그, 그, 어, 이 슬로건이 <laughs> 이게 바뀐 것입니다. 뭘로 바뀌었느냐 하면은 동쪽만 굳게 하라는 것이 깨어 졸지 말아라, 깨어 졸지 말아라, 이 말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깨어 졸지, 말, 졸지 말라. 도적이, 에, 이 적이 도적같이 임할 것이다. 그것이 오늘 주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살아있으나 죽은 자로다 하는 이 책망보다도 더 신랄한 책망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세벨의 음행에 빠졌던 두아디라 그 교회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회개의 기회를 너에게 주노라. 그래서 회개의 기회를 두아디라 교회에게 주었던, 주셨던 그 주님께서 사데교회에도 회개의 기회를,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깨어 일어나라, 회개하라. 깨어 일어나라, 회개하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러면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부활의 역사가 있을 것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이 고난당하시는 이 밤에 오늘날 우리 한국 교회와 우리 한국 성도들이 다시 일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코로나로 말미암아 우리 한국 교회는 의도하지는 않았지만은 주님이 십자가에 고통 당하신 오늘 이 밤, 이 성금요일에도 주의 성전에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 주님이 부활하신 이번 부활주일에도 문을 열지 못하는 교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이 밤에 우리 함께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두 달, 석 달 동안 성전 예배가 아니라 코로나 온라인 가정 예배로 한국 교회의 성수주일은 죽게 되었습니다. 교회 예배가 이제 죽어가게 되었습니다. 이거 살려주세요. 이거 살려주세요. 우리 한국 교회 성도들이 편안하게 가정 예배 드리다가 살아있으나 죽은 신앙인들이 되지 않도록 오늘 이 밤에 우리가 다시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한국 교회들의 모든 죄와 허물을, 그리고 우리 교회의 모든 죄와 허물을, 우리들의 모든 죄와 허물을 오늘 이 밤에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에서 고통당하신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주시고 다시 부활의 영광을 맞이하는 우리 한국 교회들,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이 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